어머니, 아버지 건강하시라고 큰맘 먹고 삼백만 원짜리 프리미엄 종합검진 끊어드렸는데 오히려 검사받고 나서 기력 잃고 앓아누우신 적 혹시 없으십니까? 아이고, 이거 정말 속 터지는 일입니다. 자식된 도리로 효도 한번 크게 했는데 그게 오히려 부모님 몸을 망치는 불효가 될 수 있다니 말이죠. 오늘 드릴 말씀은 의사들이 자기 부모님께는 절대 안 시키는 검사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조기 발견이 중요하다고 하죠? 맞습니다. 하지만 칠십 세가 넘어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때부터 우리 몸은 천년을 버틴 오래된 한옥과 같습니다. 기둥에 금도 좀 가있고 문짝도 삐걱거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완벽하게 고쳐주겠다면서 벽을 뜯고 대들보를 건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 집은 와르르 무너집니다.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검사가 바로 멀쩡한 집을 무너뜨리는 망치질입니다. 미국 내과 학회에서도 제발 이 검사는 하지 마세요라고 공식적으로 경고한 항목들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병원비 수백만 원 아끼는 건 기본이고요. 무엇보다 우리 부모님의 소중한 노년을 병원 침대가 아닌 따뜻한 집에서 보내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 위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우리나라 어르신들, 이거 정말 많이 하십니다. 바로 의학 용어로는 갑상선 초음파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목 속 들여다보기 검사입니다. 정확히는 목에 아무런 멍울도 안 만져지는데 그냥 한번 훑어보는 검사예요. 저는 이걸 잠자는 순환계 깨우기라고 부릅니다. 대구에 사시는 칠십삼 세 송 여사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노래교실 가는 게 유일한 낙이셨어요. 그런데 작년에 검진 할인해준다는 말에 덜컥 목속 들여다보기를 받으셨습니다. 결과는 영 점 칠 센티미터 결절 발견. 암일 수도 있다는 말에 조직 검사하고 결국 불안해서 수술까지 하셨어요. 그런데 수술하고 나서 목소리가 쉬어버렸습니다. 그토록 좋아하시던 노래, 이제 못 부르십니다. 우울증까지 오셨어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칠십 세가 넘으면 목에 생기는 혹은 거북이보다 느립니다. 아니, 그냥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미국 예방서비스 태스크포스에서는 만져지지 않는 목에 혹은 찾지도 말라고 합니다. 왜냐고요? 그 순환계는 가만두면 평생 안 뭅니다. 주인이랑 같이 조용히 늙어가죠. 그런데 굳이 검사라는 막대기로 쿡 찔러서 이 순환계를 깨우는 순간 수술대에 눕게 되고 송 여사님처럼 삶의 즐거움을 잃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거울 한번 보세요. 침을 꼴깍 삼켜보세요. 목 앞에 불룩 튀어나오거나 손으로 만져지는 딱딱한 덩어리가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목소리가 갑자기 변하지도 않으셨죠? 그럼 된 겁니다. 의사가 권해도 불편한 거 없으니 안 하겠습니다 하셔도 됩니다. 순환계를 깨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다음은 사 위입니다. 이것도 비용이 만만치 않죠? 의학 용어로는 엠알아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머릿속 촬영입니다. 나이 드니까 깜빡깜빡하네. 혹시 치매나 풍 올까봐 하면서 찍으시죠? 저는 이걸 천장 뜯어 먼지 찾기라고 합니다. 오래된 집 천장을 뜯어보면 먼지 뭉치나 작은 거미줄 무조건 있습니다. 우리 뇌도 그래요. 칠십 년 넘게 썼는데 머릿속 촬영을 하면 하얀 점 몇 개는 누구나 있습니다. 의학에서는 이걸 허혈성 변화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하면 뇌의 주름살이에요. 이게 병이 아니라는 겁니다. 칠십 년을 산 분의 뇌에 주름살이 있는 게 당연한 거예요. 얼굴에 주름 생긴다고 성형하지 않잖아요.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머릿속 촬영 사진에 이 뇌에 주름살이 찍히면 그때부터 환자가 됩니다. 어? 혈관이 좀 막혔나? 걱정 시작되죠. 병원에서는 예방 차원이라며 콜레스테롤 약, 피 묽게 하는 약을 한 주먹씩 처방합니다. 멀쩡하던 분이 약 부작용으로 멍들고 소화 안 되고 어지러워집니다. 칠십 세에 사시는 김 할아버지 케이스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작년 건강검진에서 머릿속 촬영을 받으셨어요. 결과지에 다발성 뇌허혈성 변화라는 무시무시한 문구가 박혔습니다. 사실은 그냥 뇌에 주름살이 여러 개 있네요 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그날부터 뇌졸중이 올까봐 불안해서 잠을 못 주무셨어요. 병원에서 받은 약은 다섯 가지. 약 먹고 석 달 만에 어떻게 되셨을까요? 계단 오르다가 어지러워서 굴러떨어지셨습니다. 갈비뼈 세 대가 부러졌어요. 머릿속은 멀쩡했는데 약 먹고 오히려 다친 겁니다. 천장에 먼지를 찾으려다 집을 무너뜨린 거예요. 자, 지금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십 초 동안 그대로 유지해보세요. 한쪽 팔이 저절로 축 처지나요? 안 처지시죠? 이번엔 제자리에서 걸어보세요. 한쪽 다리가 질질 끌리나요? 안 그러시죠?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거나 갑자기 말이 꼬이는 증상 없으시죠? 그럼 된 겁니다. 머릿속 촬영으로 천장을 뜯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오 위와 사 위를 살펴봤습니다.
혹시 패턴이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 두 검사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증상도 없는데 미리 찾아보는 검사라는 겁니다. 목에 혹이 만져지지도 않는데 순환계를 깨우고 머리가 아프지도 않은데 천장을 뜯는 거예요. 칠십 세가 넘으면 이런 선의의 검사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왜냐고요? 칠십 년을 산 몸은 완벽할 수 없어요. 찾아보면 뭔가는 나옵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조용히 있을 걸 굳이 건드려서 문제를 만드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이 생기시죠? 그럼 아무 검사도 하지 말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문제는 언제, 어떤 검사를 하느냐입니다. 증상이 있을 때, 불편함이 있을 때 하는 검사는 당연히 해야죠. 하지만 멀쩡한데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찾아 나서는 검사, 그게 칠십 세 이후엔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제 삼 위부터 일 위까지 더 충격적인 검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검사들 대신 뭘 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계속 집중해 주세요. 자, 이제 삼 위입니다. 허리 좀 쑤신다고 찍는 검사인데요. 의학 용어로는 요추 엠알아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허리 속 촬영입니다. 이건 고목나무 옹이 파내기와 같아요. 수령 칠십 년 된 고목나무를 보세요. 껍질도 터지고 옹이도 박혀있고 가지도 좀 휘었죠? 그게 정상입니다. 그게 세월의 훈장이고요. 그런데 허리 속 촬영은 그 옹이를 보고 디스크가 튀어나왔다, 뼈 사이가 좁아졌다고 무시무시한 이름을 붙여요. 사진만 보면 당장 수술해야 할 것 같죠? 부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허리가 좀 뻐근하다고 하셨더니 동네 병원에서 허리 속 촬영을 권했어요. 찍어보니 디스크 탈출증 사 마이너스 다섯 번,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의학 용어가 무섭죠? 쉽게 풀면 허리 쿠션이 좀 납작해지고 뼈 통로가 좁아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칠십 년을 산 고목나무의 옹이에요. 당연한 거죠. 박 할머니는 사진을 보고 겁을 먹어서 수술을 받으셨어요. 수술 후 어떻게 되셨을까요? 수술 전에는 그래도 시장 가고 손주 돌보고 하셨는데 수술 후에는 일어서기도 힘들어 하세요. 고목나무의 옹이를 억지로 파냈더니 나무가 더 약해진 겁니다. 기억하세요. 다리에 힘이 빠져서 걷기 힘들거나 대소변을 못 가리는 상황, 이런 벼락 같은 증상이 아니라면 그냥 아픈 허리는 수술보다 걷기가 명약입니다. 백만 원 검사비로 차라리 쿠션 좋은 운동화 두 켤레 사시는 게 백 번 낫습니다. 자, 지금 의자에서 일어나 보세요. 한 발로 십 초 서 있을 수 있으신가요? 할 수 있으시죠? 계단 오르는 게 불가능할 정도는 아니시죠? 대소변 보는데 문제 없으시죠? 그럼 됐습니다.
허리가 좀 뻐근한 건 고목나무의 옹이에요. 굳이 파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제 이 위, 남성분들 특히 집중하세요. 의학 용어로는 PSA 검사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전립선 숫자 재기입니다. 저는 이걸 마당에 늙은 개 잡기라고 부릅니다. 칠십오 세가 넘어 발견되는 전립선 문제는 대부분 이빨 빠진 늙은 개처럼 아주 순합니다. 그냥 주인이랑 같이 늙어가다가 생을 마감할 때까지 아무 짓도 안 해요. 광주에 사시는 칠십칠 세 최할아버지 케이스입니다. 건강검진에서 전립선 숫자가 팔이 나왔어요. 정상은 사 이하라고 하니까 걱정되시죠? 병원에서는 암일 수도 있다며 조직 검사를 권했습니다. 조직 검사 결과 초기 암이 발견됐어요. 최 할아버지는 겁이 나서 수술을 결정하셨습니다. 수술 전에는 소변 보는데 별 불편 없으셨어요. 그런데 수술 후에는 어떻게 되셨을까요? 소변이 줄줄 새서 기저귀를 차고 다니십니다. 외출도 못하시고 집에만 계세요. 그 늙은 개는 가만 놔뒀으면 십 년, 십오 년을 조용히 있었을 겁니다. 최 할아버지가 다른 이유로 자연스럽게 생을 마감하실 때까지요. 그런데 굳이 그 늙은 개를 잡으려다가 남은 인생의 품위를 잃으신 거예요. 수명은 그대로인데 남은 인생의 질만 떨어뜨린 겁니다. 소변 보는 게 크게 불편하지 않다면 숫자에 연연하지 마세요. 늙은 개는 가만 놔두는 게 상책입니다. 자, 지금 생각해 보세요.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다섯 번 이상인가요? 소변 볼 때 따끔거리거나 아픈가요? 소변 줄기가 뚝뚝 끊기거나 힘을 줘야 나오나요? 아니시죠? 그럼 됐습니다. 숫자가 좀 높아도 늙은 개는 가만 놔두는 게 맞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일 위입니다. 정말 중요하니 집중해 주세요. 의학 용어로는 대장내시경인데요. 쉽게 말해 장속 들여다보기입니다. 특히 칠십오 세 이후에 하는 장속 들여다보기가 일 위입니다. 이건 낡은 수도관 쇠솔질이나 다름없어요. 오래된 수도관은 건드리면 터집니다. 칠십오 세가 넘으면 장벽이 종이장처럼 얇아져요. 인천에 사시는 칠십육 세 정할아버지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대장암 예방하려면 장속 들여다보기를 해야 한다는 말을 들으셨어요. 검사 도중에 작은 혹을 발견했습니다. 의사가 그 자리에서 떼어냈는데 그날 밤 복통이 시작됐어요. 응급실로 실려가 보니 장에 구멍이 났습니다. 결국 응급수술을 받으셨어요. 그 작은 혹은 뭐였을까요? 용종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암이 되려면 십 년, 십오 년 걸려요. 정 할아버지는 칠십육 세셨어요. 냉정하게 계산해보면 그 혹이 암이 되기 전에 다른 이유로 자연스럽게 생을 마감하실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런데 그 혹을 떼려다가 장이 터져서 큰 수술을 받으신 거예요. 낡은 수도관을 쇠솔로 박박 문지르다가 수도관이 터진 겁니다. 미국 예방서비스 태스크포스에서도 명확하게 말합니다. 칠십오 세 이후에는 장 속 들여다보기를 권하지 않는다. 팔십오 세 이후에는 절대 하지 말라. 왜냐고요? 검사 중 사고로 다칠 위험이 암을 예방하는 이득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생각해 보세요. 변에 선명한 빨간 피가 섞여 나온다거나, 변이 연필처럼 가늘어졌다거나, 배가 심하게 아프거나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그럼 됐습니다. 의사에게 당당히 물어보세요. 선생님, 이 검사하다가 제 장이 터질 확률하고 암 발견해서 제가 더 오래 살 확률, 어느 쪽이 더 높습니까? 자, 여기까지 오 위부터 일 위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오 위, 목 속 들여다보기, 순환계 깨우기. 사 위, 머릿속 촬영, 천장 뜯어먼지 찾기. 삼 위, 허리 속 촬영, 고목나무 옹이 파내기. 이 위, 전립선 숫자 재기, 늙은 개 잡기. 일 위, 장 속 들여다보기, 낡은 수도관 쇠솔질. 보이시죠? 전부 다 증상 없는데 미리 찾아보는 검사입니다. 칠십 세가 넘으면 이런 검사는 순한 동물을 괜히 건드려서 사고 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검사를 안 받는다고 그냥 방치하란 말인가요? 절대 아닙니다. 검사 대신 챙겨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노년의 진짜 보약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보약, 아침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사이 단백질 저축입니다. 이 시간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밤새 근육을 조금씩 분해해서 에너지로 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근육 통장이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 이때 이 시간 안에 단백질을 넣어줘야 근육이 다시 차곡차곡 쌓입니다. 구체적으로 뭘 드실까요? 삶은 계란 두 개가 기본입니다. 계란이 안 맞으시면 두유 한 잔도 좋고요. 여기에 딱 한 가지만 추가하세요. 방울토마토 다섯 개입니다. 왜 방울토마토냐고요? 계란의 단백질과 토마토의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만나면 흡수율이 삼십 퍼센트 높아집니다. 이게 바로 최고의 궁합입니다. 약 먹지 마시고 이 조합으로 근육을 채우세요. 근육이 있어야 낙상을 안 당하고 낙상을 안 당해야 오래 사십니다. 반대로 최악의 궁합도 알아두세요. 아침에 칼슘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절대 커피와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커피의 카페인이 칼슘을 소변으로 다 빼버립니다. 칼슘은 물과 함께, 커피는 최소 삼십 분 후에 드세요. 두 번째 보약, 점심 먹고 삼십 분 후 햇볕 샤워 이십 분입니다.
왜 점심 먹고 삼십 분 후냐고요? 식사 직후에 걸으면 소화에 방해가 됩니다. 삼십 분 기다렸다가 나가세요. 그리고 오후 한 시부터 세 시 사이, 이 시간대가 햇볕이 가장 강할 때입니다. 비타민 주사 맞지 마시고 이 시간에 이십 분만 걸으세요. 뼈가 튼튼해지고 우울증이 날아갑니다. 최고의 공짜 영양제입니다. 여기서 팁 하나 더. 햇볕 쬐 때 팔을 걷어 올리세요. 피부에 직접 햇볕이 닿아야 비타민이 만들어집니다. 옷 위로는 소용없어요. 그리고 이 시간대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낮잠입니다. 점심 먹고 바로 자면 밤에 못 주무십니다. 수면 리듬이 깨지면 모든 게 무너져요. 졸려도 참고 이십 분 걸으세요. 그럼 밤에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약, 일주일에 두 번 수다 떨기 한 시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두 번이라는 횟수예요. 일주일에 한 번은 부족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주일에 최소 두 번 이상 사람을 만나야 뇌 혈류가 좋아진다고 해요. 친구 만나서 떠드는 것만큼 뇌를 활성화하는 게 없습니다. 고스톱도 좋고 전화통화도 좋아요. 중요한 건 소리내서 말하기입니다. 카톡으로 문자만 주고받는 건 효과가 절반입니다. 그리고 화요일과 금요일, 이 두 요일을 추천드립니다. 왜냐고요? 주초와 주말 사이에 고르게 배치되어서 일주일 내내 외로움을 안 느끼게 되거든요. 월수금은 너무 몰려있고 주말만 만나면 평일이 텅텅 비어요. 외로움이 암보다 무섭습니다. 미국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은 하루 담배 열다섯 개비만큼 건강을 해친다고 해요. 반대로 일주일에 두 번 사람을 만나면 치매 위험이 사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자, 이제 식단 이야기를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아까 계란과 토마토는 최고의 궁합이라고 했죠? 이번엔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궁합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최악의 궁합 일 번, 시금치와 두부. 된장찌개에 시금치 두부 넣으면 맛있잖아요? 맞습니다. 맛은 있죠. 그런데 시금치의 수산과 두부의 칼슘이 만나면 몸에 돌이 생깁니다. 신장 결석이나 담석 위험이 높아져요. 칠십 세가 넘으면 신장 기능이 약해지는데 이 조합은 신장의 폭탄입니다. 시금치 드실 거면 고기와 함께, 두부 드실 거면 미역과 함께 드세요. 최악의 궁합 이 번, 홍차와 철분제. 빈혈 있으시다고 철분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홍차, 녹차와 같이 드시면 철분이 흡수가 안 됩니다. 차의 탄닌 성분이 철분을 꽁꽁 묶어버려요. 철분제는 아침에 일어나서 물과 함께, 차는 최소 이 시간 후에 드세요. 최악의 궁합 삼 번, 오렌지 주스와 혈압약. 고혈압 약 드시는 분들, 이거 정말 조심하세요. 오렌지, 자몽 같은 신과일 주스와 혈압약을 같이 먹으면 약 효과가 너무 강해져서 혈압이 뚝 떨어집니다.
어지러워서 쓰러질 수 있어요. 과일 주스는 약 먹고 최소 사 시간 후에 드세요. 이제 반대로 최고의 궁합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꼭 같이 드세요. 최고의 궁합 일 번, 연어와 브로콜리. 연어의 오메가쓰리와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이 만나면 항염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특히 관절 아프신 분들, 이 조합이 약보다 낫습니다. 연어 구워서 브로콜리 살짝 데쳐서 같이 드세요. 간장에 참기름 살짝 두르면 맛도 좋아요. 최고의 궁합 이 번, 고구마와 김치. 고구마 드시면 가스 차는 분들 많으시죠? 김치와 같이 드세요. 김치의 유산균이 고구마의 식이섬유를 분해해서 가스를 안 차게 해줍니다. 게다가 변비에도 최고예요. 고구마 찔 때 김치 한 접시 꼭 준비하세요. 최고의 궁합 삼 번, 등푸른 생선과 무. 고등어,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 드시면 비린내 때문에 속이 거북하신 분들 있죠? 무와 같이 드세요. 무의 디아스타아제라는 소화 효소가 생선의 기름기를 분해해줍니다. 게다가 생선의 단백질 흡수도 도와줘요. 생선 구울 때 무 썰어서 같이 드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검사에 수백만 원 쓰지 마시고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 계란 두 개에 방울토마토 다섯 개. 점심 후 삼십 분, 이십 분 햇볕 산책. 일주일에 두 번, 한 시간 수다. 그리고 식단 궁합 잘 맞춰 드시면 약국 갈 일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자, 오늘 이야기 듣고 마음이 좀 복잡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도 부모님 검사 안 시켜드렸다가 나중에 큰 병 되면 어쩌지? 내가 불효하는 거 아닌가? 이런 죄책감 절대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연로하신 부모님을 차가운 검사실로 수술대로 내모는 대신 따뜻한 집밥 한 끼 더 드시게 하고 손주 얼굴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것. 그게 의학적으로도 인간적으로도 훨씬 더 훌륭한 효도입니다. 그래도 불안하신 분들께 딱 한 말씀만 드릴게요. 우리가 병원에서 찾는 건 숫자지만 부모님이 원하시는 건 편안한 오늘입니다. 숫자를 고치려다 오늘을 망치지 마세요. 칠십 세 이후의 건강은 병을 뿌리 뽑는 것이 아니라 병과 친구처럼 지내는 것입니다. 어차피 낡은 집, 여기저기 고쳐 쓰면서 사는 게 순리니까요. 그럼 증상이 있을 때는 검사해야 하나요? 물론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증상 없는데 미리 찾아보는 검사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목에 혹이 만져진다. 머리가 깨질 듯 아프다. 다리에 힘이 빠진다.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 이런 벼락 같은 증상이 있을 때는 당연히 병원 가셔야 합니다.
증상이 있을 때 하는 검사는 생명을 구하는 검사예요. 하지만 멀쩡한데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하는 검사, 그게 순한 동물을 깨우는 겁니다. 오늘 당장 부모님께 혹은 거울 속 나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검사 받느라 고생하지 말고 맛있는 거 먹고 즐겁게 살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병원 검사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그분들의 불안한 마음을 여러분이 지켜주시는 겁니다. 자, 댓글로 우리 약속 하나 합시다. 거창한 거 말고 딱 하나만요. 오늘 부모님이나 본인을 위해 계란 두 개 더하기 토마토 다섯 개 드시겠다. 댓글에 일 번. 이십 분 산책하시겠다. 댓글에 이 번. 친구에게 전화하기 하시겠다. 댓글에 삼 번을 남겨주세요. 그 작은 숫자 하나가 백만 원짜리 검사보다 여러분을 더 건강하게 지켜줄 겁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병원비 아껴서 맛있는 거 사드세요. 감사합니다.